안녕하세요, 여러분. AESchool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Present Perfect Continuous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이 시제는 과거에 시작되어 현재까지 계속되는 행동이나 지금 영향을 미치는 행동에 사용됩니다. 이제 Present Perfect Continuous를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봅시다. 긍정문에서는 주어 plus have 또는 has plus been plus 동사에 ing를 붙여 사용합니다. I have been painting. 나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할 때는 not를 추가합니다. I have not been drawing. 나는 그림을 그리지 않았어. 의문문에서는 have가 문장 맨 앞으로 오고 그 다음에 주어, been, 그리고 ing가 붙은 동사가 옵니다. Have you been creating? 너는 창작했니? 부정 의문문에서는 no를 추가합니다. Have you not been drawing? 너는 그림을 그리지 않았니? 이제 이 시제를 언제 사용하는지 살펴봅시다. I have been drawing for two hours. 나는 두 시간 동안 그림을 그렸어. 즉, 과거에 시작되어 현재까지 계속되는 행동에 이 시제를 사용합니다. 또한 최근에 끝났지만 지금 영향을 미치는 행동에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She has been painting all morning and the canvas is almost done. 그녀는 아침 내내 그림을 그렸고 캔버스는 거의 완성되었어. 또 다른 사용 방법은 행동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었는지를 강조할 때입니다. I have been waiting since ten a m. 주의하세요. Since는 정확한 시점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오전 십 시처럼요. They have been traveling for a month. 그들은 한 달째 여행 중이야. For는 일, 주, 달과 같은 특정 기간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요.